아, 아니 윈디도 못 이기고 라자도 못 이기니까 호리사 대 호리사 해야지.
개노잼이네. 아니, 호리사면은 라자로 이길 수 있어.
음,
덮치면 그만이야.
뭐라고?
덮치면.
아니야, 녹는다니까 뭘 덮쳐.
아니, 오리사부터 이렇게 덮치면 충분히 녹여.
안 녹아.
가까이 안 가고 그냥 대치만 존나 하다가 그냥 뚜까 개쳐맞다가 한 명 잘리고 들어가니까 녹지. 이 층 같은데 먹고
못 녹여.
아, 연습해, 연습해.
이 층 같은데 있다가 붕 내려오면은 그냥 이기는 거를.
야, 그 뭐 리그도 아니고 상식적으로 경쟁에서 그게 가능한.
야, 근데 윈디 해야 돼. 우리 디바 있어. 메인탱 없어.
그래.
연습해, 연습해.
일단은 나왔으니까는 죽으면 바꿔.
아니야, 일단 해보자.
연습해, 연습해. 어디서 죽을라 그래?
오른쪽에 오른쪽에 맥크리.
야, 이거 수, 수면총 빠졌다. 아, 수면총이란다. 수류탄 빠졌다.
어,
수류탄. 겐지 튕겨내기 빠진 거.
어이.
겐지 반피?
아하.
오, 호그랑 맥크리 돈다, 정면에.
뒤쪽에 로드 온다. 뒤쪽에.
뭐야?
아, 맥크리 두드려 맞고 살아.
아, 이 눌렀는데. 아유, 근데 존나 나 하기 존나 힘들겠다. 바꿔야겠다 이거.
맥크리 짤.
버텨.
버텨 버텨.
해볼만해, 해볼만해.
버텨.
우리 치명타 벌써 뽕 찼어.
제발.
말안돼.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아나필이야.
아, 오른쪽에 지금
죽여버려. 그니까 이거 봐줘야 돼, 저거.
가방.
겐지 필, 야, 한조 필. 나, 나는 힐 왜 안 주죠? 나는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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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못 맞추는 거야. 잠시. 정면에 매.
야, 야타 잡자.
어, 갈라고.
뒤에, 뒤에, 뒤에.
짤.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맥 돌았어. 내 뒤에 맥, 아나 뒤에 맥, 아나 뒤에 맥, 아나 뒤에 맥.
아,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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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 있는데?
땄다, 땄다, 땄다.
나이스.
영드스야, 잘하고 있어. 이번에 용검이야.
오케이.
야타 반피. 한조 커.
내가 끌어줄 테니까 그거 들어보셈.
야타 커.
나이스 파.
와.
겐지 어딨음?
정면.
오케이.
맥도. 맥 오른쪽 크게 도나 본데? 지금 같이 쓸라나?
어, 좆대.
뭐야? 왜 총검 안 쓰고 있어?
아!
뭐야, 뽕맥이야, 뽕맥이야. 이거 용검 못 채운다, 이제.
맥크리 커.
뒤에, 뒤에 겐지.
겐질빈이야. 겐지 잘라봐, 겐지 잘라봐.
나이스.
한조, 야, 이거, 호그, 호그필.
잘라.
이거 힐 밴 없어.
호그필! 호그필!
야타, 야타.
하나의 벤.
짤, 나이다.
아 진짜 치명타 하나 개 잘해.
아짜.
치명타랑 영원의 듀오해야겠다 이제 앞으로.
어,
만두 손절.
와우. 당했노. 당했다.
애플인가.
만두 손절.
야, 나 지금 삼 인 뭔 손절이야. 다 하고 있구만.
뭐래 길들금 난데.
아유. 킬 칠, 딜 이천이백십삼. 맞아, 아니야.
아나야.
<clears throat> 그런 개그 건강에 해로.
이거 야 왼쪽에 왼쪽에 뭐 하나 돌았다.
음, 모이라, 모이라 돌았다. 나이스. 트레이서도 돌았는데?
아 씨발.
어, 힐 밴 나왔다.
한조 필. 어 한조 피따길.
짤, 잘랐어, 잘랐어. 어, 나 자.
어.
야, 야 우리 힐러 있냐? 힐러 있냐? 힐러 있냐 이 말이야.
일단 야타는 없어.
어!
아나도 없네.
야 아나컷. 아 잘라놨다 이거. 빨리 가봐. 아 잘라놨.
없어. 가는 놈이 없어.
뭘 신고야.
없어, 없어.
방금 근데 좀 헷갈긴 했어 따라가는 게.
그래?
하위?
하이.
안녕하세요.
하위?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자기소개.
저기 저기,
자기소개.
조용히 좀요.
저기 저기.
조용!
어, 준형 하여.
뭐요? 야!
네, 갑시다.
맥혔어, 여기 맥혔어, 맥혔어, 여기 맥혔어.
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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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
헬로로로로로, 내 쪽,
나있다.
공 빠졌다.
뒤에 트레이서 있다, 트레이서.
역행 위에, 이 층, 이 층.
짤, 트레이서 짤. 루시오, 여기, 루시오. 나이스.
아하! 야, 저 필이요. 아, 왜 힐 안 줘?
와, 와우!
힐 안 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짤.
오자마자 개 시끄럽네, 씨.
오, 뽕도 씹혔어.
아, 뭐야, 우리 명타!
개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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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망, 쌈망.
어!
아, 죽었잖아.
어, 만두도 뭐해, 뭐.
오케이, 가장 먼저 잘린 한조.
음.
떨어졌네.
아, 왜 이러면 가쁜 애들 맞던데 왜 안 맞냐?
실력의 차이라고 봐야지.
던졌네.
야, 씨발 부착당했다.
아, 또 아, 착각하고 옆으로 오면 어떡해.
이야, 시, 실력 당했는데? 형님 날려보내요.
아, 뒤에 호그 아직도 있는데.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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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김오찌요.
아, 우리 만두치 하는 게 없어.
뭔 소리야. 이금 이든 이은이구만. 아우, 진짜. 갈고리 육십칠 퍼센트.
야, 오른쪽에 트레.
가서 보벼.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얼마나. 아유.
보벼, 보벼, 보벼.
트레이서.
못 뛰었어.
야, 석양 어디야? 아, 뭐야, 석양 씨발.
어, 뭐야. 석양 뭐야? 다 죽어버렸네.
와, 씨!
맥크리한테 다 죽었네. 참. 어이, 끝난 줄 알고 나왔더니만 다 죽어버렸네.
쟤 뭔데 저렇게 아가리를 타냐. 짜증나네. <laughs>
<laughs> 갑자기.
진짜 인성 개싸워진다 지명타.
<laughs>
미친놈인가?
<laughs>
<laughs> 미친놈인가 진짜. 기선제압.
어? 바탐이다. 후용. 준씨, 와서 안 하세요? 개꿀잼 안 하세요, 준씨? 우리 둔피 죽었네요.
꿀잼 하나.
이 층에 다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있어요?
아, 싹.
어! 땡겨서 힐 밴 안 들어갔어.
여기 낙사 노린다.
이거 봐. 와우.
야, 둠피스필. 아씨,
아나, 우리 없어.
오,
이거 오리사 하면 안돼. 윈디 해야 돼.
어, 그런 각이긴 한데.
가지마, 둔피, 제발. 죽어버릴 것 같아.
해볼만하니?
꿀 한번 팔 수 있어?
예.
나 이것만 하고. 호구 소리 났는데? 뒤에 둔피 재웠어.
나이스.
깨워내.
피일이야. 짤.
그, 호그 여기 있는데 어디 갔지?
아나필인데 까비?
거기 있어? 호그 여기 있는데?
저 지하, 지하에 호그 있었어.
뒤로 돌았어. 일로, 일로, 우리, 우리 집 쪽에 돌았는데? 일로 와봐. 잡자, 이제.
야야 만두는 가. 만두는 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만두는 가라니까?
아니야. 모아줘야 돼.
아니 이거 그럼
안 한대.
그,
이거 뽕맥 줘 뽕맥 줘. 여기 있을게 여기 있을게.
음,
트래필이야?
나이스.
위에 뭐 빠졌다, 이 층에. 지금 빠졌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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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에 아나. 만두야 잡아야 된다.
와, 가자, 가자.
야야야야 야 뭐야.
어, 오른쪽에.
내려왔,
아나컷 아나컷.
음,
야 이거 나 뒤에 있을게 뒤에 있을게.
나 수면 없다.
뒤에서 뽕매추 삼.
짤.
펄스 있다, 이제. 생각해야 돼.
이거 둠피스트 돌았거든?
어, 빠졌어. 다시 빠졌어.
공 써.
아,
이거 뽕맥 해야겠다. 콩 빠졌다. 잠깐만, 이 층 있어봐. 근데 갈게. 네, 겐지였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해봐, 해봐, 해봐. 그냥, 뽕 쓴 김에.
아 잔다 씨발. 아 깝다 깝다. 아 그냥 이거 쓰지 말고 기다렸다가 갈걸. 까비.
비비면 이득이고, 아니면 아, 어, 아닌 거고. 딜라인 자르러 오나?
별로 안.
그, 아, 이거 윈스턴 왜 못
야 저걸 왜 못 잡아?
오른쪽에 트레지였어.
잡아?
여기 트레지였어. 이쪽에 내 쪽에 내 쪽.
아,
어, 누구야?
야 우리 초월 없구나. 야 우리 초월.
아, 어, 아까 둔기 때문에 떴어.
나 초월 방금
아, 윈스턴.
트레가 진짜 왜 일어나지? 맥크리 이쪽으로. 머리, 머리.
가자. 유슈컷이야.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에 겐지 말했어. 이거 재워볼게, 오그.
잘랐어.
아, 나 프리딜이거든.
그,
어그로 끌. 오케이 넌 가.
어, 어디까지 가, 루시우랑.
다 먹고 올게.
오케이.
<laughs>